안녕하세요. 트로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도성TV입니다. 지난 12일 미스터트롯2 팀 미션이 방송되었습니다. 오늘은 팀 미션 방송에 대해서 철저하게 분석한 향후 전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서진 가수 홀대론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어제 팀전 방송 이후에도 얘기가 많던데 일단 박서진 가수 어제 방송 보면 팀 미션 때 박서진 팀의 무대가 방송이 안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도 안 나온 건 맞긴 한데, 그런데 불구하고 너무나도 이상한 것은 보통 리액션이나 기대가 되는 멤버들을 계속 카메라가 잡아주거든요.
몇 명의 친한 동료와 어떤 교류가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런데 박서진은 거의 잡히지 않았습니다. 딱 한 차례 스치듯 잡힌 것을 빼고 완전히 잡히지 않았습니다.
동료와 같이 음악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회의를 하고 내 생각이 틀렸다는 걸 알았을 때 훨씬 더 음악의 깊이라든지
이 다음 회차는 팀미션 현역부 A, 현역부 B, 반장부 등 총 3팀 정도 남아 있는데요. 다음 주에 팀 미션이 끝나면 바로 데스매치로 바로 넘어갈 것 같은데요.
대의 동료들이 앞으로 음악하는데 엄청나게 큰 힘이 될 거야.
이게 무슨 의미냐? 팀 미션 후반부는 다음 주에 방송될 그 부분은 그렇게 제작진이 아주 큰 힘을 주지 않는다는 의미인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나온 게 너무 고맙습니다.
박서진 가수가 이 카메라에 잡힌 빈도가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다는 것은 굉장히 의아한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사전투표 1위를 했습니다. 사전투표 1위 한 인물을 중간에 브릿지로 안 잡아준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아무런 에피소드조차도 없다는 건가요? 물론 무대야 순서에 의해 안 나올 수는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어떻게든 카메라에 많이 노출시켜 주려고 노력하는 게 제작진인데요. 1주차 국민투표에 1위를 한 박서진입니다. 박서진 가수가 예선전에서 그렇게 말했잖아요.
마지막 끈을 잡아보자 라는 생각에 장구의 신 캐릭터로 활동하면서 좀 바빠지긴 했었는데 가수를 그만둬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그래서 이건 내가 노래를 사랑해서 했던 모습이 아닌데 차에서 타고 어딘지 모르는 곳에 내려가지고 그냥 기계적으로 하는.
매일 차를 타고 어딘가에 모르는 곳에 내려 노래를 해야 했고, 박서진이란 이름이 있는데 장구 왔네, 장구 치렀네 아니냐 등. 그래서 미스트롯2를 통해 박서진 가수라는 말을 듣고 싶어서 장구 없이 노래로만 경연을 하겠다고 큰 결심을 한 박서진 가수인데요.
그러니까 그것도
네가 극복을 해야 되는 문제인 거야. 다 그래. 네가 너무 부러울 수 있어. 너무 바쁘고 기계적으로 노래하고 싶어서 이 자리에 와 있는 거야.
여기에 장윤정 마스터는 그런 일상을 누군가는 부러워한다라고 했습니다. 솔직히 박서진 가수 제가 현장에서 몇 번 만난 적이 있지만 무대에 오르기 전에는 너무나 순진하고 너무나 마음이 애립니다.
그래서 아, 몇 명의 친한 동료와 어떤 교류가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리고 서진 씨가 오늘 여기에 나왔다고 정말 저는 다행이라고 생각하는 게, 저는 평상시 때 내성적이고 혼자 이렇게 늘
그게 최대 강점이니까 그게.
저도 사실 솔로 활동을 하면서 나이와 상관이 없이 이 예선이 끝나면은 팀 합숙을 가요. 같이 음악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회의를 하고 내 생각이 틀렸다는 걸 알았을 때 훨씬 더 앞으로 음악하는데 엄청나게 큰 힘이 될 거예요. 그래서 나온 게 너무 고맙습니다.
예.
노래가 끝이 나고 장민호 마스터가 앞으로는 동료 가수들과 잘 어울리며 멋진 박서진 가수로 거듭날 수 있기를 바란다고 했는데요. 이런 모습들을 이렇게 장구의 신으로 성장할 수 있었던 계기라든가 박서진 가수의 에피소드는 말할 수 없이 많고 많은데 한 컷도 보여주지 않았다는 것은 어째 자꾸 불길한 예감마저 듭니다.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지난 12일 방송 말미에 예고편을 내보냈는데요. 모습이 스쳐 지나가는 모습만이 잠깐 비추었습니다. 거기에 박서진의 팀의 모습이 잠깐이나마 보여주긴 했는데요. 중요한 게 1대1 데스매치 편인데 데스매치 편에서는 잘하는 친구들 전부 다 한 번씩 많은 교차 편집해서 보여줬는데요.
시작합니다.
거기에도 박서진의 모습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런 모습들을 봤을 때 이른바 박서진 홀대론 이런 부분들이 부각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여기저기 여론들을 보면 국민응원 투표에서 1위와 5위를 제외한 2, 3, 4위가 마스터 소속사로 인해 여론이 돌고 있는데요. 대학부가 바로 처음부터 예고편에서부터 인터넷 뉴스까지 모두 대학부를 굉장히 부각시키며 언론으로도 많은 홍보를 했고 3회 방송 이후 계속 예고 방송으로 내보낸 미리 보기 영상에서 우승부를 굉장히 띄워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올하트로 다음 라운드로 진출했는데요. 역시 우승부는 다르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과연 다음 주 남은 팀 미션 현역 A, 현역 B의 운명은 어떻게 될 것인지 다음 주가 기대가 됩니다. 그런데 지금까지는 오디션 프로그램을 볼 때는 우승에 가까운 톱10 안에 들 참가자들의 모습을 비추는 빈도가 굉장히 많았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지난 미스터트롯2에서 국민투표 5주 연속 1위를 차지했던 전유진 양이 갑자기 준결승 가기 전에 탈락하고 마는데요. 이의 표를 잠깐 살펴보면 1주부터 5주까지 계속 선두를 달리던 전유진 양이 탈락 이후 투표수가 100만 표 이상 떨어진 게 보이는데요. 행여나도 이런 절차는 밟지 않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부디 앞으로 많이 남아있는 분량에서도 편파적으로 누굴 이용한다든가 하는 그런 방송은 없길 바라면서 모든 참가자들의 행운을 빌겠습니다. 지금까지 도성TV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